야, 미니가 또 들어왔다. 여기는 미니 맛집이가. 미니가 왜 이래 많이 들어오지? 자, 상태가 진짜 초 A급 상태에 미니가 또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는 특이하게도 앞쪽 도어만 있고 뒤에는 이렇게 글라스만 있는 상태입니다. 자, 상태 죽이죠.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는 수입차는 관심이 없었는데 유튜브 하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 자연스레 수입차에 관심이 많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미니 차량이 제 컨텐츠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미니는 이렇게 실내가 아기자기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상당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동글동글 귀여운 디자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가 여성의 눈높이에서 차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엔진 오일통이 왜 여기 있지? 여기서 우리가 추리해 볼 수 있는 것은 카센터에서 엔진 오일통을 버리려고 폐차에 던져 놓았거나 아니면 미니의 치명적인 엔진 결함, 즉 엔진 오일이 줄어들거나 누유로 인해 새 엔진 오일 한 통을 사서 수시로 보충하기 위해서 사놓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폐차맨의 생각으로는 후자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만큼 미니의 엔진 결함은 한번 몰아봤던 차주라면 절실히 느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제 말씀이 맞나요? 엔진 오일을 게이지에서 넘치도록 보충해놨네. 자꾸 줄어드니까 보충할 때 넘치도록 넣죠. 이 차주분의 심정이 10분 이해됩니다. 자, 이쯤 되면 이 미니의 문제점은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관계자에게 물어본 바로는 이 미니 차량은 시동이 걸린 채로 움직이는 상태로 입고되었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슨 엔진오일 누유 또는 연소실 내부로 오일이 유입되어 오일이 줄어드는 현상 말고는 특별한 문제점은 없을 것 같은데요. 엔진을 분해해보지 않는 이상 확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순정휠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05 55 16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주차 기스가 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제가 보기에 한 80% 정도. 예, 휠 타이어 구매하실 분들은 이 점 참조하시고요. 이 차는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 선루프 있는 차량은 거의 풀옵션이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뒷문에 보시면 이렇게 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도어가 하나짜리로 되어 있는데 이 미니는 특이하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네요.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요. 이 차량은 곧 분해할 예정이오니 필요한 부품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